안녕하세요. 신이나
올스타즈입니다.
저희 신이나 올스타즈는 여기 계신 트레봉봉과 저희 미미시스터즈 그리고 베이시스트 서영도님, 거기에다가 이희문과 놈놈, DJ 솔스케이프, DJ 하세가와 요헤이까지 이렇게 멋진 팀으로 모여 있습니다.
디제잉과 민요 콘서트로 결합된 공연이에요. 여러분과 저희가 함께 노는 나이트 같은 그런 공연이고요. 신나게 춤출 준비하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죠?
이문, 미미, 영도, 트레봉봉 즐거운 시간 같이 보낼 거예요. 오래 기다리고 있어요. 나 임 오케이. <laughs>
진짜 원조 K-팝 나이트.
놀러오세요.